은평구 의회가 장년층의 인생 이모작을 위한 조례안을 마련했습니다. 은퇴를 했거나 은퇴를 앞둔 이들이 제이의 인생을 보다 쉽게 설계할 수 있도록 필요한 제도와 여건을 조성한 건데요.
네, 조례안을 발의한 권인경 은평구 의원과 함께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자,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은평구의회 행정복지위원장 권인경입니다.
예, 앞서 전해드린 것처럼 장년층을 위한 인생 이모작 지원 관련 조례안을 발의하셨는데요. 우선 장년층의 기준과 또 조례안의 주요 내용이 무엇인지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장년층이란 주로 정책 과정에서 고령자라는 단어를 대체하여 사용하는 용어로 이 조례에서의 장년층은 오십 세에서 육십사 세까지로 기준을 두고 있습니다. 본 조례안은 백 세 시대를 살아가는 장년층이 은퇴 전후에 인생 이막을 새롭게 준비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은평구에 거주하는 장년층에 대한 일자리 및 교육, 사회공헌활동, 문화여가 및 건강 증진 지원 사업의 추진 근거를 마련하여 삶의 질을 높이고 성공적인 노후 생활을 지원하고자 하는 조례입니다.
네, 어, 관련 지원 수요가 어느 정도 될 거라고 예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평소에 주민들로부터 뭐 요구나 민원이 있었던 건가요?
전체 은평구민 중 오십 세에서 육십사 세까지의 장년층 인구는 이천이십일 년 오월 현재 십일만 사천여 명으로 은평구 인구의 이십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장년층은 은퇴 후에도 사회 참여 및 여가 활동에 대한 욕구가 있는 것에 반해 이에 대한 정책 지원은 충분하지 않은 것이 현실입니다. 실제로 서울시 서부권역의 장년층을 대상으로 인생 이모작 지원 교육을 하고 있는 오십 플러스 서부 캠퍼스는 강좌 대부분이 조기 마감되고 있습니다. 이에 은평구민의 높은 수요를 충족할 수 있는 은평구만의 추가적인 지원 사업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서울시 및 서울시의 십칠 개 자치구에서도 장년층을 위해 인생 이모작에 대한 조례를 제정한 바 있습니다.
예, 아, 위원회 설치와 관련해서 일각에서는 장년층의 취업 활동을 지원하는데 굳이 위원회까지 구성을 해야 하냐 이런 의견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떤 의견이십니까?
내실 있는 인생 이모작 지원 사업을 추진하기 위해서는 시행계획을 세우고 정책을 조정하는 단계에서 관련 분야 전문가의 의견을 수렴하는 것이 필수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를 위해서 인생이모작위원회는 위원장 및 부위원장 일 명을 포함한 십일 명 이내로 구성하여 설치할 수 있도록 근거를 마련하였고, 소관 부서의 필요에 따라 위원회를 설치할 예정입니다. 참고로 인생이모작 조례를 운영 중인 서울시 및 서울시의 십칠 개 자치구가 모두 위원회 근거 조항을 두고 있습니다.
네, 인생 이모작 지원의 기대 효과도 궁금합니다. 어떻게 전망하십니까?
아, 장년층의 실질적인 니즈를 반영한 취업훈련 및 일자리 교육을 통해 보다 안정적인 노후를 설계하고 사회공헌 활동 및 여가 활동을 지원하여 장년층의 삶의 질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백 세 시대의 장년층은 지혜와 경험을 가진 사회의 동력원이자 은평구 인구에서도 약 사분의 일을 차지하는 세대입니다. 삶의 전환을 마주하는 장년층에게 다양한 지원 사업을 제공함으로써 새로운 삶의 가능성을 열어줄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네, 지금까지 은평구의회 권인경 의원이었습니다.